많은 사람들을 위해 더 좋은 뉴스를 전달하겠습니다.
지식교양 전문 채널 시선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레슨업 자동차의 모든 것 지입차편 박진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하나입니다.
네, 오늘 함께 할 차주분 모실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현재 유일통운에서 십칠 톤 지입차 일을 하고 있는 조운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차주님 많이 긴장하신 것 같아요. 눈을 이렇게 내리고 계신지. <laughs> 제가 촬영 전에 유독 깜짝 놀란 게 그 이하나 씨가 다른 차주님들과도 사실 뭐 친분이 있는 걸 많이 봤지만 유독 굉장히 친한 모습을 좀 봤거든요. 네. 어떤 관계신가요?
<laughs> 좀 돈독해요, 저희가. <laughs> 이게 좀 특이한 케이스를 갖고 계세요. 한 십삼 년 동안 십사 톤으로 이제 차주님으로 이제 근무를 하시다가요. 이제 저와 같은 운수회사 매니저님으로 또 근무를 하시다가 또, 또 다시 차주님으로 돌아온 케이스예요.
어,
그러다 보니 이제 아무래도 이제 차주님에 대한 것도 있지만 저와 같은 일을 근무를 하셨던 분이어서 그런지 좀 아무래도 좀 다른 분들과는 다르게 좀 제가 더 편하게 대하는 게 있기는 있어요.
아, 그래서 하나 씨와 이렇게 더 친하게.
네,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그럼 처음부터 좀 바로 궁금한 질문을 좀 해볼까요? 그걸 거예요. 차주로 일을 하시다가 왜 매니저로 일을 하게 되신 건지, 왜일까요?
일단 뭐 첫째로는 이제 지입 쪽에서 이제 일을 이제 너무 오래 많이 하다 보니까 많이 하다 보니까 나름대로 그런 이제 실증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실증이 좀 나는 시점에서 이제 그쪽으로 이제 눈이 돌아간 거죠. 이제 나름대로 이제 돌아갔는데 아무래도 이제 하다 보니까 또 저하고는 또, 또 안 맞는 것 같아가지고 다시 아 그래도 먼저 하던 일이 낫다 싶어서 다시 운전대를 잡게 됐습니다.
매니저 일은 얼마나 하신 건가요?
네, 매니저 일은 한 삼 년 정도 했습니다.
매니저 일도 삼 년이나 하신 거면 적지 않게 하신 건데, 그럼 우리 차주님의 성격을 제가 일단 알겠어요.
네,
뭘 한번 시작하면 쉽게 포기하진 않으시는 성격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 일이 쉬운 일이 결코 아니거든요. 그쵸, 차주님?
맞습니다.
<laughs> 정말 성격도 좋아야 하고, 그리고 또 이제 수입이 고정적으로 쭉 발생이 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정말 잘하지 못하면 힘든 일이에요. 근데 삼 년 하셨다고 하면 꾸준히도 할 수 있었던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다시 차주님으로 턴을 하신 거죠.
그러면 왜 다시 차주님이 되신 거죠?
가장 중요한 거는 먹고 사는 문제인데, 먹고 사는 문제인데 그래도 마음 편안히 제가 힘들게 땀 흘려서 제가 그래서 이제 벌어가는 돈이 그래도 좀 현실적으로 맞겠다 싶어서 그래서 다시 운전대를 잡았습니다.
많은 차주님들을 만나면서 가끔 듣는 이야기가 사실 궁금하고 알고 싶어서 찾은 매니저인데 이 매니저를 어디까지 믿어야 하는지를 많이 궁금해 하세요. 그런 측면을 본다면 매니저 일이 결코 쉬운 일도 아니고 정말 힘든 일이라는 거잖아요.
지금 현업에서 매니저 일을 하고 계신 분들이 가장 고충을 겪고 계시는 이제 문제점이 뭐냐면 그 불신이에요. 불신. 예, 업체에서 그 지입 사기를 이제 당해서 이제 오셨, 이제 오, 오셨던 분이 이제 상담을 이제 의뢰해서 이제 상담을 해보면 이제 그런 거죠. 과거에 이제 그런 불신을 이제 가졌다가 다시 와서 이제 상담을 받으려고 할 때는 아무래도 사람이다 보니까 그런 불신이 갖고 있는 거예요. 불신을. 근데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지금 현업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많은 고충이 있을 거라고. 왜냐면 제가 직접 그걸 경험을 했으니까요.
느껴지네요, 경험이.
네, 느껴지는 거죠.
왜냐면 힘 빠지거든. 내가 <laughs> 정말, 왜냐면 상황이 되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분이 신용도 안 되고 상황이 안 돼서 시작할 수 없는 상황에 회사가 큰 도움을 드려서 시작을 하게끔 도와드려야 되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이제 감수를 하고 가는 도중에 갑자기 돌연 막 연락이 안 되고 이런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이제 이미 회사에서는 일을 진행을 시켰기 때문에 분명히 손해라는 게 발생이 나거든요. 그럼 나중에 제가 대표님한테 그런 분이 나타났을 때 도와달라고 얘기를 못해요. 우리, 우리 회사 입장에서는 나중에 상황이 어려운 분이 나타나더라도 그건 뭐 우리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니야 라고 어떻게 보면 냉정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마음이 안 좋죠. 상담하는, 직접 상담을 하는 제 입장에서는 안 좋은데 좀 믿어주세요.
네.
<laughs> 믿어주세요. <laughs>
네, 어찌됐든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서로 간에 좀 믿지 못하는 부분이 생길 수밖에 없긴 하지만 지나칠 때는 좀 힘들 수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무조건 믿으세요라고 말하는 건 또 아니에요. 그렇죠. 왜냐하면 그만큼 피해를 본 사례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불신들이 좀 생긴 거거든요. 그렇다면 매니저 일도 경험하고 다시 차주로서 지금 일을 하고 있는 우리 차주님이 주의해야 되는 점들을 알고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매니저들도 다 똑같진 않기 때문에 회사도 다 똑같진 않거든요.
네, 맞습니다.
두 가지만 딱 들어볼까요?
보편적으로 이제 배차 시스템이라든지, 예, 배차 시스템이라든지, 그 배차 시스템을 보면, 아, 그 회사가 일이 많다, 일이 확실하게, 확실하게 많다, 그런 걸 알 수가 있는데, 음, 거의 그, 이 지입 일을 하시는 분들이 그 빼먹, 빼먹는 경우가 이제 그런 점들이에요.
배차 시스템이요.
그 회사에서, 그 회사에서 물동량이 확실히 있는 건지, 물동량이 없는 건지, 그걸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그 파악을 전혀 하시지 못한 상태에서 그냥 말에서 말로만 전해지는 부분만 그냥 믿는 거죠. 단순하게. 그거만, 네.
그러니까 배차 시스템을 꼭 확인해라.
네, 배차 시스템을 꼭 확인하고, 그리고 음, 우리 저기 뭐야 지금 현재 그 일하고 계신 매니저님들이 다 그러시진 않지만 상담을 받아보면 그래도 자기가 확신이 간다, 자기가 확신이 간다 그랬을 때는 어, 그 한 업체에서만 그냥 일을 하시는 게 아무래도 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씩 그러면 이 우리 차주님들 계약하기 전에 그 배차 시스템도 미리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건가요?
어, 그럼요. 왜냐면 그거를 얘기를 안 하고서는 상담이 안 돼요. 근데 이제 우리가 걱정하는 업체들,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이제 피해를 이- 입게 되는 그런 업체들 있죠. 그런 업체들은 사실 본인들이 뭐 화주들한테 물량을 따다가 이제 물량 계약을 해서 차주님들한테 드리는 관계가 아니고요. 차만 만들어서 차만 넣고 빠지는 업체들이 대부분이에요. 이제 그러다 보니 중간에 기사님하고 차만 붕 뜨는 경우들이 많이 생기면서 본인이 직접 이제 영업을 하러 본인 혼자서 갑자기 다녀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일어나면서 피해를 입는 분들이 심각하게 많아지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면 당연히 우리 회사의 배차 시스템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고 어떤 식으로 이제 근무를 하시게 된다면 이제 저희가 자리를 잡을 수 있게끔 어떻게 도와드리는지까지 다 설명을 드릴 수밖에 없죠.
결국 가장 중요한 건 그거 같습니다. 회사를 선택할 때는 뭐 다들 잘 알고 있는 내용도 있지만 추가로 배차 시스템이, 배차가 얼마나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도 마지막까지 꼼꼼하게 확인하셔야 될 것 같고요. 또 나와 상담하고 있는 이 매니저가 얼마나 열심히 일을 하는지, 얼마나 예쁜지, 또 나와 얼마나 잘 소통할 수 있는지 그런 인간적인 부분도 잘 맞아야지 내가 믿고 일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저희 십사 톤을 하시다가 매니저 일을 하시다가 십칠 톤을 하셨단 말이에요. 이제 우리 차주님의 지입 이야기를 좀 더 나눠봐야겠죠? 다음 주에 볼게요. 사실 요즘 뉴스 통해서 좀 안 좋은 소식들 간혹 접할 수 있잖아요.
브레이크를 밟을 때도 위험하고 커브를 돌 때도 짐이 쏠리면 당연히 우리 차는 뒤집어지잖아요, 선장님.
그렇죠.
예, 바퀴에 하중도 많이 가고. 그러니까 이게 내 안전과 연관이 되는 일이기 때문에.